잘 부탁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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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가 잘 못 알아봐가지고 성함이 어떻게 되셨더라?
저 막내 진솔입니다.
아, 진솔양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식사하셨어요?
네, 하셨어요.
네, 밥 먹었어요.
<laughs>
구십 몇 년? 이천 년생?
이천일 년생.
공일 년생이세요?
네, 공일 년생.
아, 그러면은 어떻게, 어떡하지? 열네 살이 열다섯 살이요?
열다섯 살. 네.
아이고, 열다섯 살 진솔씨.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 월드컵을 못 봤네 그러면. 아, 속상하네 이거.
<laughs> 저 태어나고 육 개월 뒤에 한 거래요.
<laughs> 아, 그래요?
네, 그게.
아이고, 그런 거 여쭤봐도 되나? 어머님 몇 년생인지 그런 거 혹시?
육십구 년생이세요.
어머님이?
네.
아, 좋구나.
언니가 있어서.
언니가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앉으세요. 네.
네.
음. 언니들 기다리는 동안 이거 댓글 보세요. 지금 저희 오빠 개그맨 최군이라고 하고요. 오빠 개인 방송에 나가고 있고요.
네, 알겠어요. 네.
지금 목소리 나가고 있어요.
오, 이게 나가고 있어요?
네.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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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이게 나가고 있다니. 잠시만요.
반 몰카예요. 네.
이게 나가, 이게, 이게, 어머머머, 어머머, 신기해. 내가 나오고 있어.
저희 카메라 한번 보세요.
어머, 어, 방금 전에 제가 브이에 했었거든요.
네. 보시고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어머, 안녕하세요. 언니, 낭리 언니 일로 와봐요. 이게 댓글이, 이게 댓글이 제가 찍, 언니도 나와요. 지금 나오고 있어요. 봐봐요, 봐봐요, 봐봐요. 어디? 봐봐요, 봐봐요, 봐봐요. 언니가 걸어온다, 걸어온다. <laughs> 어디 카메라가 어디지?
저기 있어요. 네, 네, 저기 저기 돌고 있어요.
우와, 이게 나오고 있어.
랄라랄라랄라라.
네.
내가 보여줘.
안녕하세요. 에이프릴입니다. 와서 봐요.
누가 사투리 썼어요 방금?
모르겠어요.
진솔양이 사투리 썼나?
오마나 오마나 이래.
그냥 오마나 오마나.
아, 오마나 오마나.
음.
채원양?
네.
채원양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나은 양.
나은양, 나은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현주양. 현주양이 아니구나. 예나양이구나.
네.
예, 예. 아유.
어, 제가 아까 막 말했는데 막 이게 찍히는 줄을 모르고 갑자기 찍히고 있다가 라라라라 안녕하세요.
네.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어, 어, 예, 현주양. 아유, 아유, 미안합니다.
어, 신기해.
유니폼이 같아서. 어, 이거 컨셉이 뭐예요?
걸스카우트 컨셉입니다.
응, 응? 이거? 음, 아니야, 이거는 저기 오빠 개인 방송 최군 티비, 쿤티비라고, 네, 제 방송이고요.
와우.
네.
아, 이거는 먼저 그냥 시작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같이 나가는 거예요. 네.
아.
어, 댓글 한번 보실래요?
저기 아직 카메라에 못 찾아요.
음. 아유, 그럼 막 마시세요. 네. 지금 방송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약간 리얼 그 직캠이라고 생각하세요.
네.
네.
진짜 깜짝 놀랐어요.
어. 아예 잠깐만 마이크 누가 들어보실래요?
네.
어. 가지고 저기 한번 가보실래요? 한 번씩 갔다 오세요. 저 재밌어요. 아, 이거 들고 가세요. 이거 들고 가셔서 방송 시작 좀 많이 봐달라고 얘기해. 어제 음원 나왔죠? 네, 그것도 얘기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에이프릴입니다.
에이프릴의 sweet girl <laughs> 현주.
나은입니다.
반전 매력이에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뭐야? 너무 신기해요, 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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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우리 실장님 제 방송을 좀 보시네요? 저 노란 옷 입으신 분이 D...
저희 매니저님입니다.
아, 디에스피세요? 아, 그러시구나. 다행이다. 예, 아, 예. 예. 예, 마이크 가져가야 돼. 저 갖다 줘요. 네, 저 친구들 하나 보고 하라고. 이거 이것도 갖다 줘요. 네, 댓글 보면서 하세요. 네.
어디를 갖다 줄까?
어, 저기 저기 친구들하고 같이.
아, 여기. 이거 마이크, 마이크.
오늘 저희 목표를 오늘 저희 목표를 한번 얘기해 볼까요?
저희 목표는 실검 일 위입니다.
진솔이.
아, 실검 일 위입니다.
저희 엄마가 목표는 크게 가지라고 했습니다. <laughs> 부탁드립니다.
목표는 크게.
부탁드립니다.
이제 방송 이제 곧 시작하니 하는데 재밌게 할 자신 있나요, 여러분 다?
당근이죠?
당근이죠?
일 위 가자잉,
화이팅!
가자잉 가자잉 가자잉.
가자잉, 가자잉.
네이버 키보드 두드려잉 두드려잉 두드려잉.
두드려잉, 키보드 두드려잉, 두드려잉, 마우스.
사십 초 전입니다. 다 안
네.
네, 좀 이따 봬요.
할게요. 네,
계속 봐주세요. 나가지 마십시오.
모아 첫 번째 생방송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립니다. 음악 주세요.
Baby you 난 이런 말이 많은 오늘 Baby you 이런 내 맘이 설레이는 순간 넌 나를 몰라 자꾸만 좋아 왜 몰라 왜 그걸 몰라 Do it do it do it do it you 어린애 아냐 Do it do it do it do it you 장난이 아냐 용기를 내 망설이지 마 눈을 감고 내게 와 날 알아봐 Come to me baby kiss my lips 심장이 쿵 내게 다가와 넌 떨려와 Come to me 좀 더 가까이 짜릿짜릿하게 빠져봐 멈추지 마. 오케이, 표현하고 싶어. 기다리다 지쳐. 이러다 내가 정말 미쳐. 웬만한 여자들과 달라. 알아, 내 눈빛 너무 달라. I know you wanna kiss me. 빨리 와, 여기 너의 자리. 겁먹지 말고 lay come now. I'm ready, 내게 다가와 내 꼭 찔러봐. 용기 내 망설이지 마. 새콤달콤하잖아. 날 알아봐. Come to me, baby kiss my lips. 심장이 쿵 내게 다가와 난 달려와. Come to me, 좀 더 가까이 짜릿짜릿하게 빠져봐 멈추지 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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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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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후, 별처럼 반짝이는 이밤 이 순간 아무것도 들리지 않아. 날아올라. Come to me, baby kiss my lips. 부드럽게 내게 다가와 날 잡아봐. Come to me, 좀 더 가까이 뜨겁게 내 맘 가져가 멈추지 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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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흔들어 내게. 와, 와, 와. Come to me, baby kiss my lips. 햇살처럼 내게 다가와 내게로 와, 와.
예, 우리 에이프릴 모아였습니다. 좋아요. 저 걸그룹 선배님들 거 커버 댄스도 좀 많이 연습을 했었나요? 지금도 뭐 기억나는 게 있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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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카라 선배님.
시킬까봐 대답 안 하는. 어, 카라 선배님들 거.
미스터.
아, 미스터.
미스터.
지금도 바로 미스터 음악이 나오면 바로 보여줄 수 있는 부분입니까?
네. 네.
네.
네.
그럼 막 해도 돼요?
어, 바로 나오는 거야? 바로 에이프릴! One, two, three, four, five, six, eight. 우! 네이버에서 에이프릴, 멜론에서 에이프릴 공격해주세요. 예!
어둑한 잠에 내 눈에 좀 들어오네. 눈에 띄네 살짝 조금 관심이 가네. 똑딱똑딱 시간만 자꾸 자꾸 흘러가. 그렇게 튀게 시선만 자꾸 자꾸 너에게 빠글빠글 미소와 웃음 그만
자, 어제자로 음원이 나왔고요. 여러분들 에이프릴 많은 검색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파이팅!
그래 바로 넌 미스터. 내 옆으로 와 미스터. Hey 여기 미스터 이제 날 봐라 미스터. 한참 말했어 미스터. 이름이 뭐야 미스터.
오빠 이 개인 방송인데 이분들이 조금 중간에 보는 데 있어서 문제가 좀 있었어가지고 미안해가지고 어 한번 우리 채원이부터 인사해주고 하면 꺼주면 고마울 것 같아.
아.
인사만 하고. 음, 음 개인 인사만 어, 개인 인사 좀 하고 해주면 좋을 것 같아.
개인 인사요? 아, 아, <laughs> 할게요.
음. 음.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프릴의 소울 충만 보이스 채원입니다.
음.
아.
채원 양 오늘 리더로서 말을 진짜 제일 많이 해가지고 어떻게 좀 말에 대한 어떤 좀 이렇게 부담감은 없었어요?
어, 네. 네.
얘기를 잘해야 된다 뭐 그런 거?
어, 조금 긴장되고 좀 그래서 말하는 게 좀 조심스럽긴 했는데 그래도 너무 재밌었어요.
음, 음, 재밌었어요.
네.
자, 그리고 옆으로 우리 나은 양, 나은 양, 어.
나은! 나은!
안녕하세요.
나은 양이 오늘 좀 울었었죠?
아, 네, 괜찮습니다.
음, 음. 아니, 앞에 보시고 말씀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에이프릴의 반전 매력 나은입니다.
음.
어, 오늘 너무 좋은 시간인 것 같아서 다음에도 꼭 초대해 주신다면 더 열심히 하는 에이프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신곡 무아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방송을 보면서도 끝 인사하면서도 여러분들 다음 네이버에서 에이프릴 좀 더 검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아, 멜론에서도 물론 마찬가지고요. 자, 현주 양 오늘 너무 많이 울어가지고, 예, 괜찮았죠?
안 울, 안 울었어요.
안 울었어요?
네.
네, 인사 받을게요.
네, 안녕하세요. 에이프릴의 현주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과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가웠고요. 오늘 정말 힐링타임 너무 즐거웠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컴백, 무아로 컴백을 하게 됐는데 정말 저희 함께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많이 이뻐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음, 감사드립니다. 네, 야, 말씀 너무 이쁘게 한다. 댓글에 뭐라고 올라오나요?
어, 에이프릴 최고.
현주 up. 어, 현주 up이 뭐냐면 현주 최고 뭐 이거 어, 엄지척이 엄지척.
아,
음. 현주 업척. 네, 이어서 우리가 예나. 아, 아 미안해 오빠 뒤통수 보고 있어서 까먹었어.
진솔. 진 <laughs> 안녕하세요.
어, 진솔양.
에이프릴의 밝은 에너지 막내 진솔입니다. 오늘 너무너무 좋은 시간이었고 어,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 에이프릴 많이 사랑해주시고 신곡 무아도 그리고 수록곡 유리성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야, 예, 마, 자 마지막 네, 예나.
안녕하세요. 에이프릴의 다람쥐 예나입니다. 아, 오늘 정말 재밌는 시간 보낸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요. 또 어, 이렇게 최군 오빠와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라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응, 응, 응. 응.
에이프릴 화이팅! 무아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어, 앞으로도 최군 오빠와 함께하는 그런 방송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어, 삼촌이라고 안 해주는 게 너무 고맙다. 너무 감사드린다.
<laughs> 에이프릴 화이팅!
어, 고마워.
최군티비 화이팅!
자, 에이프릴 아우.
좋습니다. 자, 오빠 핸드폰 한번 볼까요? 자, 이제 일어나셔도 돼요. 일어나셔도 되고, 아, 마지막 순간에 혹시라도 그냥 검색어나 조금이나 차트에 도움이 될 수 있을까 해가지고 좀 더 인사를 좀 시켜드렸고요. 음, 가고 나서도 이 친구들, 예, 여러분들 사실 이제 어제 음원 나온 거니까 사실상 이제 활동이 이제 시작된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음, 마지막, 아, 마지막 여러분들의 댓글을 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인스타 사진 올려달라고요? 혹시 사진 가능한가요? 네, 유저님. 오빠 인스타 하나 올려줄게. 어, 올려줄게. 올, 올려, 올려줘. 올려. 오빠 왜 지금 시간 혹시 이렇게 끌고 있는지 혹시 알아? 혹시 알아? 자, 여기 하나만 찍어줄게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하나만 더 찍을게요. 하나, 둘, 셋. 네. 자, 시청자분들 혹시 제가 왜 이렇게 시간을 어, 그럼 그럼 그럼.
한 번만.
오빠, 시청자분들 제가 왜 이렇게 시간을 질질 끌고 있는지 혹시 모르세요? 혹시 여러분들 눈치가 있으면 <laughs> 사진을 네, 네 찍을까요? 이렇게 찍을까요? 네, 에이프릴. 자, 하나, 둘, 셋.
아이고.
어, 빠졌나요? 하나, 둘, 셋. 하나만 더 찍을까요? 하나, 둘, 셋. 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